리을, 비읍, 시옷, 지읒만, 리을, 비읍, 시옷, 지읒, 피읍만 틀리게 하는 게 하고 이름을 갖- 붙였습니다. 그래는 엘브이엑스제트에프, 리을, 비읍, 시옷, 지읒, 피읍, 리을은 L, 리을은 V, 리, 리을은 L, 비읍은 V, 시옷은 X, 지읒은 Z, 피읍은 F. 그래서 그래 엘브이엑스제트에프. 나머지 리을, 비읍, 시옷, 지읒, 피읍입니다. 리을, 비읍, 시옷, 지읒, 피읍만, 리을, 비읍, 시옷, 지읒, 피읍만 불러드리겠습니다. 안 그래 알비에스지피, 싫어 엘브이엑스제이에프, 왜 그래 엘브이엑스제이피, 또 그래 엘브이엑스지에프, 놔두게 엘브이엑스지피, 그냥 보게 엘브이에스제트에프, 뿅뿅 쳐보게 엘브이에스제트피. 싫어 싫어 엘브이엑스제트에프, 그으래 알비엑스제트에프, 더 이상 못 참어 엘비에스제이에프, 이것들이 엘비에스지에프, 치워 알비에스제트에프, 뭐하냐 알비에스제이에프, 너무한다 알브이에스제이에프, 싫다 알브이엑스제이에프, 뭐하냐 지금 알브이에스지에프, 십팔 알브이에스제이에프, 하나만 알브이엑스지피, 물음표 알브이엑스지에프. 그렇게 돼 있습니다. 거기에다 이름을 갖다 붙였습니다.
리을, 비읍, 시읒, 지읒, 피읍만 틀리고 나머지는 다 같습니다. 나머지는 기역, 니은, 디귿, 미음, 이응, 치읒, 키읔, 티귿, 히응, 쌍비읍, 쌍지읒, 쌍디귿, 쌍기역, 쌍시옷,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의이, 에, 아이에, 어이에, 야이에, 여이에, 으 같습니다. 읽어드릴게요. 기역은 기역, 니은은 N, 디귿은 D, 미음은 M, 이응은 O, 치읒은 C, 키읔은 K, 티귿은 T, 히응은 H, 쌍비읍은 브이브이, 쌍지읒은 제트에스, 쌍디귿은 디지, 쌍기역은 큐큐, 쌍시옷은 엑스엑스, 아는 A, 야는 A, 어는 이아이, 여는 이이아이, 오는 Y, 요는 와이와이, 우는 W, 유는 U, 으는 E, 이는 I. 으는 E, 알파벳 E를 적을 적에 필순으로 E자 그렇게 적, 적으니까 의가 됐습니다. 의, 의는 항상 같아요. E는 항상 의고, E, I, I자, E자 같이 적죠. E는 I, 그렇게 그것은 외우시면 되겠고, 그것을 외우시면 어는 의와 이가 만나서 이아이, 여는 의, 이니까 이이아이 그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I, N은 에이아이, 어, N은 이아이아이, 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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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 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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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I, 야, 얘는 야에다 이니까 A, A, I, 야는 A, A, 이는 I, 그래서 A, A, I, 여는 의, 이, 이니까 E, E, I, I, 의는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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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입니다. 다 아시겠죠? 오 분 사십일 초. 나머지는 그래서 대한민국을 적자면 대한민국자는 리을, 비읍, 시옷, 지읒, 피읍, 리을, 비읍, 시옷, 지읒, 피읍이 없습니다. 그래서 T A I H A N M I N Q W Q로 적습니다. 대한민국.
없습니다. 리을, 비읍, 시옷, 지읒, 피읍이 없습니다. 단어가 리을, 비읍 처음 대, 디귿자 대, 대할, 대할 때 디귿자 같이 디귿자에 리을 디귿자에 바꿔진 단어가 리을, 비읍, 시옷, 지읒, 피읍이 없습니다. 그래서 D A I H A N M I N Q W Q입니다. 대한민국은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적을 수, 그렇게 적습니다. 대한민국. 디귿 D I I I니까 A I, 하는 히읗 아 니은이니까 H A N, 미는 미음 이 니은이니까 M I N, 국은 기역 우 Q 기역 우 기역이니까 Q W Q. 외우셔야 할 수 있습니다.